와, 나 핑이 삼백인데?
저 근처에 있나 보다.
와, 다른 애들도 붙었다.
开车了。그 안에 있나 보다.
와, 핑
晚了，
아이씨.
삼백사십이다.
나 죽었어.
漂亮，还有一个上去了。
옥상
顶上顶上顶上。
같이 붙어야 될 텐데.
开，
아니요.
붙어줘야 돼, 붙어줘야 돼, 부정님.
네네.
나이스.
要毛一点角度没有。
하나 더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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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거기. 올라가도 돼 올라가도 돼. 아, 지금 안 돼.
선생님 올라가요. 올라. 여기 있어 여기.
사다리 일단 왼쪽에 있어.
아, 이게, 씨.
에이.